자, 안녕하세요. 선생님입니다. 자, 대분수 나누기 자연수를 알아볼까요? 풀어보도록 할게요. 익힘책을 반드시 선생님하고 공부할 때는 스스로 풀어보고 모르는 문제는 별 표시하고 영상을 봐야지 반드시 의미가 있는 거죠. 대분수는 가분수로 바꾸어서 계산하면 된다. 요거만 기억하면 되겠죠. 자, 1번에서 2번은 두 가지 방법으로 계산해 보세요 라는 거죠. 자, 우리 잘 기억해야 돼요. 그쵸? 방법은 두 가지라고 했죠. 1번 분수의 나눗셈에서 나누어지는 수의 분자를, 그치? 분자를 나누는 수가 나누는 수의 배수로 바꾸어 가지고 이게 나눗셈이 되도록 하는 방법이 있었지. 그게 우리 지금 앞에서 배웠던 거. 두 번째는 요거 이제 좀 복잡하니까 쉽게 하는 방법은 뭘로 바꾸는 거다? 분수의 곱셈으로 바꾸는 것이다. 자, 요 두 가지를 다 할 줄 알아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게 바로 이번 단원의 목표라고 했어요. 어떤 친구들 뭐 이게 제일 분수의 곱셈으로 바꾸면 제일 쉬운데 왜 굳이 1번을 알아야 돼요? 하지만 수학을 배우는 목표가 계산만 하는 건 아니라고 했잖아. 원리나 기본 그런 이해들을 하는 것도 또 수학 공부의 목적이니까요. 1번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어서 4와 7분의 2 나누기 6을 계산해 보세요. 방법 1번이죠. 대분수는 뭘로 고친다? 가분수. 그러니까 7, 4, 28에다가 분자를 넣으니까 7분의 30 나누기 6. 자, 이때 어떻게 하는 거야? 분자하고 나누기 6 자연수가 나누어지면 되는 거야. 안 나누어지면 나누는 수의 배수로 바꾸는 거지만 이거 나눠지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어떻게 되는 거야? 30 분자 30 나누기 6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30을 6으로 나누면 6, 5, 30이잖아. 답은 7분의 5. 요것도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 반드시 말하고 싶어요. 그렇죠? 두 번째는 나눗셈을 곱셈으로 고치는 거 똑같죠? 7, 4, 28. 선생님 꼭 이렇게 적으면서 합니다. 실수하지 않기 위해. 7분의 30 나누기 6은 7분의 30 나누기를 곱셈으로 고치면 곱하기 6분의 1로 바뀌죠. 6, 1은 6, 6, 5, 30 약분되니까 답은 7분의 5 이렇게 됐죠? 자, 1번 보면서 2번을 똑같이 두 가지 방법으로 계산을 하는 거예요. 알겠나요? 자, 그러면 2번을 스스로 할 수 있다면 지금 요 두 가지 방법을 다 이해하고 있는 거지. 근데 여러분이 지금 요 1번 방법이 아마 더 익숙하지 않을 거야. 1번 꼭 하는 거 연습해 보셔야 돼요.
자, 여기다 쓰면서 한번 해볼게요. 자, 1번 방법 먼저 해볼게요. 2와 3분의 2 나누기 4. 자, 그럼 먼저 가분수 고쳐야 되니까 3, 2, 6 더하기 2니까 3분의 8 나누기 4. 자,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는 잘 들어야 돼. 3분의 1인 조각이 몇 개 있는 거야? 8개 있는 거야. 그치? 근데 얘를 뭘로 나누라는 거야? 나누기 4를 하라는 거야. 그럼 이 조각수만 나눠주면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결국 분모는 그대로 3으로 놓고 분자 나누기 자연수 8 나누기 4를 하면 되지. 그러니까 결국 3분의 2 이렇게 답이 나온다는 거. 그치? 요거 잘 이해해야 돼. 두 번째 방법은 쉽죠? 2와 3분의 2 나누기 4를 곱셈으로 고치면 되잖아요. 3, 2, 6, 3분의 8 곱하기로 바꾸면 4분의 1 이렇게. 약분되죠? 4, 1은 4, 4, 2, 8. 그럼 답은 그냥 3분의 2. 당연히 똑같은 문제를 풀었으니까 방법만 다르지 답은 같아야겠죠. <clears throat> 잘하셨습니다. 3번 잘못 계산한 곳을 찾아서 바르게 계산해 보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1과 5분의 4 나누기 2. 그래서 여기 1과 5분의 4 나누기 2에서 1과 5분의 2를 했네요. 자, 여기서 잘못된 점은 무엇일까요? 잘못된 거 딱 보면 눈에 보이죠? 뭐야? 대분수를 <clears throat> 뭘로 바꾸지 않았어요? 가분수로 바꾸지 않았다는 것이 잘못된 거죠. 그렇죠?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꾸지 않으면 대분수의 부분은 나눗셈을 안 해버린 게 되는 거니까. 자, 그러면 1과 5분의 4 나누기 2를 바르게 계산하는 것까지 하래요. 그럼 먼저 우리가 해야 되는 건 가분수로 바꾸기. 5, 1은 5 더하기 4니까 5분의 9 나누기 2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그럼 이제 나눗셈을 바로 곱셈으로 고쳐볼까요? 5분의 2 곱하기 2분의 1 이렇게 되겠죠? 약분이 안 되니까 분모끼리 5, 20, 9, 1은 9 이렇게 해서 10분의 9가 답이 되는 거죠. 됐나요? 4번 계산해 보세요 라고 돼 있습니다. <clears throat> 가분수로 고치면 되죠. 자, 4, 3, 12 더하기 3이니까 4분의 15. 나누기 5 바로 곱하기로 바꿀까요? 그러면 나누기 5는 곱하기 5분의 1. 약분 되잖아요. 5, 1은 5, 5, 3, 15. 답은 4분의 3. 마찬가지로 6과 3분의 2, 3, 6, 18 더하기 2니까 3분의 20. 나누기 바로 곱하면 곱하기 8분의 1로 바꿀 수 있죠. 약분되죠. 4, 2, 8, 4, 5, 20 이렇게. 그러면 3, 2, 6분의 5 이렇게 답이 나오겠네요.
5번 <clears throat> 이런 문제들 문장제 문제 여러분이 잘 해결할 수 있어야 돼요. 이런 문제를 여러분이 잘 해결한다면 여러분에게는 바로 이 역량 높은 거예요. 문제 해결 역량 이런 게 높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알겠죠? 그리고 여러분은 이런 문제를 또 잘 해결하면 정보를 아주 잘 처리하는, 주어진 것들을 가지고 정보를 잘 처리할 수 있는 역량, 이런 것들이 생긴다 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자, 페인트 세 통으로 벽면 5와 3분의 5와 5분의 3 제곱미터를 칠했습니다. 페인트 한 통으로 칠한 벽면의 넓이는 몇 제곱미터인지 구해보세요. 여러분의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해서 여기서 보면 지금 수직선이 나와 있네요. 세 통으로 5와 5분의 3을 칠했다. 그러면 한 통으로 칠할 수 있는 넓이 얼마냐? 식 너무 쉽죠? 5와 5분의 3 뭐 하면 돼요? 나누기 3을 하면 한 통으로 채울 수 있는 넓이 나올 거예요. 그쵸? 그러면 대분수 가분수라니까 5, 5, 25 더하기 3이니까 5분의 28 나누기 곱하기로 바꾸면 곱하기 3분의 1 이렇게 약분이 안 되네요. 그쵸? 그러면 3, 5, 15분의 28 다시 대분수로 바꾸면 28 안에 15가 한 번 들어가고 15분의 13개가 남으니까 1과 15분의 13 이렇게 답을 구해줄 수 있겠네요. 됐나요? 2번 문제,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자연수를 모두 써보세요 라고 돼 있죠. 자, 이런 문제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생각해 봅시다. 자, 여기 자연수 9분의 네모보다는 여기 나온 계산 결과보다 9분의 네모가 더 작아야 된다. 이렇게 표시가 돼 있죠. 오른쪽 걸 먼저 계산을 해볼까요? 그러면 자, 여기 계산을 해보면 먼저 1과 3분의 1이니까 3분의 3, 1은 3 더하기 1이니까 3분의 4 나누기 3. 그럼 이거 3분의 4 곱하기 3분의 1로 바뀌는 거니까 결국 9분의 4네요. 그러면 여기다 깔끔하게 더 적어놓고 생각할까요? 9분의 네모가 9분의 4보다 더 작아야 되는데 들어갈 수 있는 자연수라고 했지. 그러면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건 누구야? 더 작으려면 1, 2, 3 여기까지만 들어가겠지. 4가 되면 똑같아지니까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1, 그 다음 2, 그 다음 3 이렇게 되겠네요. 됐나요? 좋습니다. 자, 오늘의 암호는 소녀시대 멤버 중에서 노래를 가장 잘했던 태연이라는 가수의 이름으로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